어, 계속해서 발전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그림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프 위에 점, 역시나 유리함수고 위에 점 P죠. 어, 함수 그래프 위에 점 P, 요 P. 함수는 기본적으로 점의 좌표를 먼저 잡아줘야 돼요. 어, 그래서 P를 A, B라고 치면 두 점근선에 내린 점근선이 X는 일, Y는 이라고 나와 있죠. 음. 수선의 발을 Q, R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Q의 좌표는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어, P의 X좌표랑 똑같죠. Y좌표는 어, Y는 이라는 요 점근선 위에 있는 점이라서 A, 이. R의 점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X는 어, 요 일, 점근선 위에 있는 점이죠. 그래서 일, Y는 이제 B가 되는 거죠. B. 그래서 피큐알이니까 P는 A, B, Q는 A, 뭐야? P는 A, B, Q는 A, 이, R은 일, B가 됩니다. 그럴 때 피큐 플러스 피알. 피큐는 일단 볼까요? 피큐의 길이는 B 빼기 이죠. 높이에 대한 형태만 보면 되니까 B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피알의 길이는, 피알의 길이가 색깔 다르게 해서 보자면은 피알의 길이는 그렇죠. A 빼기 일이 되겠죠. 어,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어요. 최소값을 구하라. 다른 형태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데 어, 미지수는 두 개인데 지금 식이 하나밖에 없죠. 어, 그래서 또 다른 관계가 뭐다? P는 어디 위의 점이다? 그렇죠. 함수 위의 점이었죠. 대입해 볼게요. Y 대신에는 B, X 대신에는 A, A 마이너스 일 분의 십육 플러스 이. 이를 넘기면 B 빼기 이는 A 마이너스 일분의 십육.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을 양쪽에 곱해주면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이가 십육이 되겠죠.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이 여기서 많이 봤는데 어, 그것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죠. 근데 지금 우리가 관계식을 얻은 거는 A 마이너스 일과 B 마이너스 이의 곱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죠. 어, 그 다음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사실은 A가 X가, 어, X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는 크죠. 영보다 큰 값이니까 y 값은 어떻게 된다? 어, 여기 넘겼을 때 플러스 일을 넘기면 y 마이너스 이인데 y 마이너스 이도 영보다 크죠.
그 말인즉슨 y 대신에 b를 넣었으니까 b 마이너스 이도 영보다 크고 x 대신에 a를 넣었으니까 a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큽니다. 양항이 보장이 되고요. 합과 곱에 대한 이런 부분 어디서 봤습니까? 그렇죠. 절대부등식에 나오는 이름 있는 셀럽이라고 했죠. 절대부등식의 셀럽, 산술기하 평균. 그러면 얘는 a 마이너스 일과 b 마이너스 일 그냥 하나의 덩어리라고 보면 됩니다. 헷갈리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large a 플러스 얘를 large b라고 치고 얘를 large a라 치면 large a 플러스 b인데 나와 있는 조건은 large a 곱하기 b가 십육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감오죠. 특히 또 뭡니까? A와 b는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에이비보다. 근데 에이비는 값이 얼마다? 십육이죠. 루트 십육은 사니까 이, 사, 팔. A 플러스 b가 팔보다는 크거나 같기 때문에 제일 작은 값이 뭐가 된다? 팔이 된다라는 거죠. 관계식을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절대부등식의 셀럽, 이름 있는 놈이죠. 어, 산술기하 평균 기억해 주세요.